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누가 돌아서게 하며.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내와 기도 어, 가운데 오늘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인내와 기도해서 우리가 참고 오래 참고 기도하자라는 말씀으로 어, 은혜를 나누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기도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기도도 훈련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훈련이라 함은 어떠한 일정한 과정, 기간을 거쳐서 무언가를 완성하죠.
그래서 훈련을 보면 어떤 훈련은 뭐 초급 단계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과정이 있기도 하지만 중급, 고급으로 갈수록 아주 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기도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중언부언 그냥 어린아이가 으엥 하고 울며 배가 고픔을 표시했던 것처럼 어떻게 기도할지, 무엇을 기도할지 모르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되었을 때 행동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도 이제 신앙생활을 하며 믿음이 자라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응답받은 기도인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지난 시간에 잠깐 기도는 함께 해야 된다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기도는 함께 해야 된다. 그리고 기도는 정해진 시간에 하면 더 좋겠다. 그리고 또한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함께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정해진 시간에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기도를 아주 갈급해요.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이제 기도원을 가서 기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점점 이제 기도원은 많이 뭐 없어지기도 했지만 거리가 멀고 우리가 도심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일부러 기도원을 찾아가기는 어려워요. 가끔 이제 기도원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는 많은 사람이 모이는 집회를 사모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그곳에 가면 뜨거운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은혜를 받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곳에서 받은 은혜를 지속적으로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곳에 가서는 은혜가 충만해요. 기도도 열심히 해요. 뜨거워요. 근데 다시 돌아오면 어때요? 어? 내가 기도를 하는 마음, 뜨거운 마음이 있었는데 어느새 사그러지죠. 우리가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제가 이제 아무리 지, 아무래도 직업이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 예화를 많이 드는데 학교에서 공부할 때 자기 주도적 학습이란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애들이 알려주면 누구나 잘해요. 옆에서 하라면 해요. 너 혼자 스스로 해봐. 이걸 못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누가 잘하냐? 자기 스스로 할 줄 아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학교에 와서 선생님이 내주는 과제 똑같이 하면 똑같은 뭐 특별한 차이가 나지 않는 비슷한 결과를 나죠. 그런데 집에 돌아가서 내가 얼마만큼 더 열심히 스스로 하느냐. 이게 훈련된 학생들은 나중에 고학년이 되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분량이 많아질수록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게 되고 자기에게 얻어지는 성취감이 더 높아서 더 열심히 하니까 어때요? 아는 게 더 많아지죠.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우리가 어디를 쫓아다니는 거 중요해요. 가서 은혜 받는 거 필요해요. 방법을 알아야 하니까요. 나 혼자 스스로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럼 그곳에서 내가 뜨겁게 기도하는 걸 배웠다면 그 뜨겁게 기도하는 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지해야 해요. 돌아와서도 계속 반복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많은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을 원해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기는 어렵습니다. 예수님도 말씀에 뭐라고 하셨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왜 예수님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라고 하셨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곳에도 분명히 들어주시겠죠. 하지만 한 사람은 연약, 연약하거든요. 언제 쓰러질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함께 하라는 뜻에서 두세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겠죠. 뭐 더 많은 열 명, 스무 명이 모여도 좋겠지만 최소한 그래도 너희들이 두 명, 세 명이 모였을 때 함께 기도해봐. 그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렇게 우리가 작은 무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힘을 쓸 때 우리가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아멘. 아멘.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어떻게 하라? 교회 장로를 청하고 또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했어요. 그리고 십육 절 후반절에 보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장로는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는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전에 예수님을 모르던 그 시절에는 모두가 다 죄인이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그러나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멘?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셔야 돼요. 나는 의인이다. 그러니까 의인인 우리들이 모이면 아픈 자를 위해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기도는 어떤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그의 병을 치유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역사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제한을 하면 안 돼요. 아, 누구를 찾아가면 병을 고쳐줄 것 같아. 아, 어떤 사람을 찾아가면 더 큰 역사가 일어날 것 같아. 물론 일어나기도 해요. 그런데 너무 그것만 의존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상처가 있어요. 오, 될 것만 같았는데 왜 안 되나? 왜 안 되나? 그런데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권면해 주셨습니다. 뭐라고? 그냥 너희들이 기도해. 그런데 아무나 기도하는 건 아니야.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커. 그랬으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게 있죠. 뭐예요? 우리가 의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가 있다면 고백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 제가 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먼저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내가 주님 앞에 깨끗하게 된 이후에 정말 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나의 이웃들을, 형제 자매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지금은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요. 저도 만나는 분마다 육체적인 아픔보다는 마음에 상처로 인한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청소년 세대 그리고 청년 세대. 지금 청년 세대들이 너무나 암울한 가운데 있어요. 예전에 우리들은 무언가를 해도 할 수 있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점차 우리 청년들이 일자리를 잃어가고 그들의 설 자리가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점점점 줄어들고 세상 가운데 설 자리가 없어서 방황하는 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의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고 그랬어요. 엘리야 우리와 성정이 같다. 그게 뭐예요? 똑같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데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엘리야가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엘리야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 안에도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이렇게 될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 자녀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나의 직장 가운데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응답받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이미 응답을 받았다 선포해야 돼요. 다 응답되어졌다. 다 이루어졌다. 아멘. 이렇게 선포하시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음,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예수를 믿다가 미혹돼서 이제 떠난 자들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 시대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시대가 딱 똑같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었는데 코로나 시절 통해서 대면 예배를 하지 않고 온라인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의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냥 온라인으로 말씀 듣고 하는 것을 자기가 예배 드렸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난 믿음을 지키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통탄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기뻐하며 춤을 추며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실족하여 주님의 전에 나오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제 애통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잃었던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해달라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 영혼 한 영혼 구원을 해야지 마음 가운데 사명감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열심히 또 전도도 나가고 하죠. 우리 어린이들도 열심히 전도 나가고. 그런데 이게 정말 생활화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어디에 있든지 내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 주님 사는 날 동안에 내가 할 일은 정말 주님을 자랑하며 주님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야고보서를 마치게 되는데, 야고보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많은 권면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저는 또 느낀 것이 이 시대, 야고보 시대도 정말 지금과 비슷한 혼돈의 시대, 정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고 예수님을 알았다가도 예수님을 떠나게 되고 내 삶을 찾아서 힘들게 방황하는 그런 영혼들이 많았구나. 지금 이 시대와 똑같구나. 그리고 인내하지 못하고 또 기도하지 못하고 또 내 것을 내어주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야고보서를 마치면서 정말 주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인내하며 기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일까요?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더욱더 구체적으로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생각해보고 그 기도의 대상에게 필요한 기도 내용이 무엇일까? 우리 교회에 기도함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이제 그 기도함에 기도 제목들을 써놓으시고 우리 가족이 아닌 내가 어떤 전도 대상자나 또 주변에 기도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 제목을 적어주시면 우리 중보기도팀이 더 이제 열심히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매일 교회에 와서 다니엘 기도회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주일 저녁 예배 쉬지 않고 날마다 기도하지만 그래도 이제 한 달은 이십일 일 동안 작정하며 기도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다 미리 준비를 하죠. 아주 소소한 일도 우리가 계획을 세우면 이 일을 어떻게 행할까 준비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 이번 다니엘 기도의 기간에 내가 어떤 은혜를 받을까? 어떤 기도 응답을 받을까? 지금부터 미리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딱 닥쳐서 아 이런 기도해야지, 아 이런 기도가 응답되어졌으면 좋겠다, 그게 아니라 정말 생각해보고 아 이 사람한테 기도가 필요한가? 아 이분한테 이런 기도가 필요하네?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래서 기도 제목들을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고난이 아닌 순간이 없습니다. 아까 찬양처럼 정말 고난 가운데 있지만 주님께서 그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지 않으면 우리를 그 바다 위를 걷게 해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정말 풍랑 가운데서도 그 어떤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일으켜 세우시며 나를 돕는 분이시라는 걸 신뢰하고 오늘도 기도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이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당하는 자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